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여러분들 이 개구리 알고 있으신가요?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보면 한 번씩은 보게 되는 사진인데요. 페페코인의 주인공 개구리 페페입니다. 이렇게 주식이나 코인뿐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재미있는 밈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밈코인은 정확한 근거보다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 말은 페페를 띄워줄 이슈가 있다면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페페는 전 세계인들이 사용하는 밈을 모티브로 만든 코인이고 거래량도 높은 편인데요. 이 유명세에 비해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을 한 적이 없어 앞으로의 포텐셜이 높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페페코인을 띄워줄 이슈는 무엇인지, 페페코인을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까지 홀딩해야 큰 수익 얻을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에 앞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소통방 안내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다 보면 급작스러운 변동성에 당황하신 적 있으실 건데요. 왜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내부자나 세력이 아닌 이상 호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수익 실현하고 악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일 것인데요. 처음 매수부터 매도까지 같이 진행하면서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끝으로 매매 복귀까지 함께하면서 차트 공부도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 가실 바랍니다. 교육방 입장은 영상 설명란에 휴대폰 번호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페페코인의 이천이십사 년 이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페페코인 얘기하다가 갑자기 무슨 미국 대선 얘기냐 의아하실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는 트럼프가 출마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상관이냐? 앞전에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당선이 될 때 트럼프와 페페 밈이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심지어 페페코인 공식 사이트에도 트럼프를 패러디한 패러디 밈이 쓰이는데요. 트럼프 하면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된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트럼프가 당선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고 있는 분석들이 많은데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페페코인으로 관심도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초 코인베이스에서 페페코인의 차트색을 페페코인과 동일한 초록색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왜 코인베이스 상장의 근거가 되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보시면 코인의 색과 차트의 색상이 동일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지 않은 코인들을 보면 코인의 색과 차트의 색이 동일하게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색상을 맞춘다는 것은 앞으로 코인베이스가 페페코인을 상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페페코인보다 인지도는 낮지만 시가총액은 더 높은 봉크코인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페페코인도 코인베이스에 상장 소식이 나오면 크게 상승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찌라시 수준일 뿐이며 정확한 건 기사가 보도되어야 알 수 있겠습니다. 이제 차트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페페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최근 하락 추세를 벗어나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 밈코인 특유의 엄청난 급등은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셔도 됩니다. 상승 추세로 전환한 뒤 뚜렷한 거래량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큰 상승이 나오려면 시간이 조금 걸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영 점 영영영영영일이일 구간, 이제부터는 편의상 백이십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현재 구간인 백이십일이 아닌 백십 구간에서 매수 기다려보셔도 좋습니다. 미국 대선과 맞물려 관심을 받을 때 백 팔십팔 저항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크게 상승하면서 역사적 신고점을 도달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예상보다 빠르게 reverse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그리면서 크게 상승할 가능성도 열려 있겠습니다. 나는 욕심이 없다, 안전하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육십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밈코인의 특성상 코인의 사용처, 특별한 기능적인 장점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큰 금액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좋은 자리마다 소액 담아두시고 길게 보시기 바랍니다. 페페코인 관련 이슈, 호재, 악재 알고 싶으신 분들 영상 설명란에 휴대폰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에서 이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차트 공부를 하고 싶다, 세력의 심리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 좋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꼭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